마구마구 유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은 캐스터 이호근입니다. 오늘 경기 상당히 중요한 경기인데 스트라이크! 스트라이크! 여기서 그냥 바라만 보고 있으면 안 되죠. 삼진아웃!
타자 손을 못 내는 거 보면 이 공은 참 좋네요.
몸쪽! 타자 기다렸습니다. 스트라이크! 바깥쪽! 꽉 차는 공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. 스트라이크! 삼진! 삼진! 삼진아웃!
저거 김성래 선수 일발 장타력뿐 아니라 이루수로서의 수비도 잘하는 선수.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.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. 김광현이 마운드에 올랐습니다.
대한민국 최고의 자완 김광현 선수가 등장합니다. 이 선수의 고속 슬라이더는 정말 타자들이 까다롭습니다.
아쉽네요. 스트라이크. 투수가 너무 조심하는데요. 볼입니다. 몸쪽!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.
국가대표 단골 김현수 선수. 김현수 선수가 한 팀을 바꿀 수 있다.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. 담장 너머로 갑니다.
저 스윙 보세요. 저런 스윙이면 맞으면
아, 경기 마무리되네요.
오늘 양팀 선수들 최선을 다하는 플레이가 보기 좋았습니다. 다음에도 오늘 같은 경기력 기대하겠습니다.